그러니까 의회 독재라는 얘기를 듣는 겁니다. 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마음대로 다 차지하고 나서 법안을 이렇게 통과시킨다? 그다음 제가 이 위원회 이 의사일정을 봐도 깜짝 놀랍니다. 이게 왜 검찰개혁 공청회 계획서입니까? 이게 검찰개혁 법안입니까? 이게? 이거 가치 중립적인 단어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검찰 관련법이지 이게 어떻게 검찰개혁법입니까? 우리는 검찰장악법, 검찰해체법이라고 합니다. 박균택 의원님, 이성윤 의원님 다 검찰 출신들 아니십니까? 이것이 정말 검찰개혁법일까요? 검찰장악법, 검찰해체법이라고 저희는 부릅니다. 앞으로 이거를 무슨 검찰개혁 공청회 계획서라고 이렇게 내오지 마십시오. 이거는 검찰 관련 법안 공청회 계획서입니다. 그리고 공청회를 할 때 우리하고 어떤 협의도 없이 박형수 의원님도 도대체 통보만 받았습니다. 통보만. 무슨 협의가 있었습니까? 이런 식으로 국회 운영해도 됩니까? 여러분, 자, 무슨 내란 공소 취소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. 아니, 뭐 빠루 재판? 여러분, 피고인 6년 하는 박범계 의원도 법무부 장관, 법사위 간사 다 했습니다. 빠루는 당신들이 들고 옵니다. 당신들이 휘두른 겁니다. 민주당이 빠루 폭력을 해놓고 누구한테 빠루 폭력을 했다고 뒤집어 씌웁니까? 적반하장. 이게 바로 당신들한테 할 얘기입니다, 여러분.
따지는 년이 이쁘다면 구독을 눌러줘.